그럼 저희는 이어서 두 번째 스타킹 종목으로 넘어가 볼 텐데요. 두 번째 종목은 현대건설입니다. 바로 이틀 전이죠. 월요일 아침 공개 방송에서 전문가님이 현대건설 잡아주셨는데 당일에 바로 20% 넘는 급등이 나왔습니다. 다음 매수 타점은 언제쯤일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전문가님, 현대건설 월요일에 못 잡으신 분들 지금이라도 담아야 될까요?
네. 네, 그렇습니다. 현대건설은 지금 변신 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그전에는 그냥 건설사였다. 하지만 이제 점점 원전에 대한 사업 가치가 주가에 반영되면서 지금 증권가에서도 목표가를 대거 상향을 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이유를 보면 이제 바로 내년부터 미국 팰리세이드 관련 지역의 SMR, 그다음 그 이후에 페르미 아메리카 대형 원전 관련해서 대형 현대건설이 시공을 하게 된다. 자, 뿐만 아니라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까지 불가리아에 있는 원전 설계 조달 시공이죠. EPC 본계약 체결 예정이다. 자, 요 매출만 주가에 반영을 하려고 해도 시총에 반영해도 뛰어넘는다. 딱 원전 부분의 가치만 반영해도 지금 시총이 너무 낮다. 앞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주가 re-rating 돼야 되는 종목이라고 보십니다. 그래서 주가가 upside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이라고 지금 증권가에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현대건설은 계속 이제 말씀드리고 두산 에너빌리티와 함께 가장 강력한 이제 원전주를 계속 말씀드리고 공략을 했었는데 다음 매매 타점도 계속 잡아가야 됩니다. 예, 지금 진행 중이기 때문에 앞으로 상승할 여력이 충분하기 때문에 다음 매매 타점도 계속 잡아가야 되는데, 자, 자리가 좋죠. 계속해서 신고가 플러스 AI 검색기 포착. 앞으로 더 간다는 겁니다. 네, 앞으로 더 가고 주도주라는 거죠. 어떻게 잡아야 될까 우리는? 바로 제가 아침 라이브 방송에서 항상 켜놓고 이런 식으로 포착하죠. 자, 오늘 나왔죠 여기. 예. 현대건설 보이죠? AI 검색기 포착됐죠. 자, 요거 설치하는 방법 제가 무료 강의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포착하는 방법까지 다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진짜 바쁘신 분들은 요 앞장 대장주 분석 보고서만 보셔도 된다 했죠. 자, 이런 식으로도 내일 현대건설 다음 메타점 잡아볼 예정이니까 꼭 한번 무료 특강 들으시고 내일도 주도주 함께 공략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현대건설 이제는 체질이 바뀌어가는 종목인 것 같습니다. 이미 급등이 나왔지만 여전히 상승 추세 이어가고 있는데요. 더 갈 가능성 충분하다는 전문가님의 말씀 투자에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